오, 거기 아가씨. 아주 멋지게 생겼는데.
지금 날 꼬시려는 거야?
그 찰랑찰랑한 검은 머리에 쫙 빠진 몸매. 당신과 조용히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
음, <laughs> 좋아. 차분히 가르쳐줄게.
원래? 네 머리카락 아주 마음에 들어.
의심이 지나치면 죽게 된다고. 참지 않아도 돼요. 참지 않아도 돼요. 응, 응. 해주지 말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국으로 초대해주마. 일어서지 말라고. 내 솜씨 어때? 한번 사귀어볼래?
<laughs> 아직 멀었어. 그리고 난 선약이 있거든.
누군지 물어봐도 될까?
혹시 솔이라고 알아?
뭐야, 그 형씨랑 아는 사이였어? 어쩐지 세다 했지.
만나게 되면 전해줘. 이노가 찾더라고.
알았어, 알았어. 하, 이쁘고 얌전한 여자는 이제 찾기 힘들어. 아, 형씨, 마침 잘 만났어.
뭐야?
아, 방금 전에 형씨 아는 여자를 만났는데 말이야. 형씨를 찾고 있더라고. 빨간 옷에 빨간 모자를 쓴 말괄량이 아가씨가.
어디로 갔지?
아, 그러기 전에 한 수 부탁해도 괜찮을까?
흥, 어쩔 수 없군.
이것 좀 보라고. 형씨 어릴 적 사진. 얌전히 두고 가. 여기라고. 잘 보시라고. 땅이 물나온 대박 말세.
그만두면 좋았을 걸 말이야. 솔이랑 아는 사이다. 진짜 그 남자와 관계된 건가? 아, 이쁘고 얌전한 여자는 이제 찾기 힘들어. 원래 여기 있었군. 이봐!
누구야?
알면서 뭘 물어? 아참, 저쪽에서 솔 봤거든?
어디서 감히 찝쩍거리는 거야? 확 밟아버려줄까?
아, 잠깐! 원래? 네 머리카락 아주 마음에 들어.
의심이 지나치면 죽게 된다고. 싫다, 싫다, 싫다,
식은땀 나는데
싫다.
잘 막아보라고.
너무 불편해요. 음, 볼 수 없어.
어딜 보는 거 다 보인다고.
음, 재촉하지 마.
잘 막아보라고. 잘 막아보라고. 현, 희. 어? 아, 이거 된통 당했네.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뭘 하고 있냐니?
뭐가 어째?
형씨가 쫓고 있는 빨간 딴따라 말이야.
어디서 알았지?
어?
어떻게 내가 이노를 쫓고 있다는 걸 알고 있지?
어떻게 알긴, 아까 얘기했잖아.
엿들었냐? 이거 실망인데.
뭐야, 다들 미쳤나? 못 본 척 해주면 안 될까? 나 그 씨디 있거든?
레코드판이면 충분해. 왜 그래? 신이 나셨군요.
잘 막아보라고.
왜 그래?
어딜 보, 어딜 보는 거야?
리볼버!
누워있어! 어, 어이, 아름답네. 천국으로 초대해주마. 누워있어! 다 보인다고. 어, 어이, 아름답다. 잘 막아보라고. 누워있어! 아! 현, 기. 아, 이거 된통 당했네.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아까도 이렇게 말했었는데 어째 느낌이 이상한데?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아, 이제 알았어. 시간을 거슬러 가고 있었던 거야.
뭐라고?
뭐 때문이야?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야?
시끄럽게 중얼거리지 마!
형씨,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그럭저럭 지내지.
헤이!
이게 아니야.
영차! 헤이! 영차! 헤이!
이게 아니야.
밴딧 리볼버! 일병 나가신다. 너 엄청 약한데? 아, 이거 된통 당했네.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아까도 이렇게 말했었는데 어째 느낌이 이상한데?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아, 이제 알았어. 시간을 거슬러 가고 있었던 거야.
뭐라고?
뭐 때문이야? 도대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야?
시끄럽게 중얼거리지 마!
못 본 척 해주면 안 될까? 나 그 씨디 있거든?
레코드판이면 충분해.
아!
현, 희. 어? 솔 그 자식은 파워가 살벌하단 말이야. 그 큰 파워와 내가 충돌해서? 그것 때문에 시간이 거꾸로 가고 있었던 걸까? 그렇다면 이걸로 원래대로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아이! 설! 좋아, 좋아. 역시 없군. 우와! 아! 놀랬잖아! 원래 나잖아. 그래, 너야. 미래에서 왔지? 내가 미래에서 무슨 일 때문에 왔지? 내가 나하고 싸우면 어떻게 될지 궁금했거든. 그래, 아주 재밌어. 봐주기 없기다. 너무 불타버려. 이걸로 끝내볼까?
자, 여기.
기분이 어때? 인간의 방식, 인생의 상처를.
있잖아, 이거.
이걸로 끝내볼까? 이걸로 끝내볼까?
자, 여기. 무겁잖아, 이거.
기분이 어때?
있잖아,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이거.
불타버려. 이거?
자, 여기, 자, 여기.
인간의 방식, 인생의 상처를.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있네. 이걸로 끝내볼까? 이걸로 끝내볼까? 불타버려.
이건 나쁜. 무겁잖아. 자, 여기.
안 되겠는데 이거? 인간의 방식, 인생의 상처를 못 이기는 걸까?
아니, 아니.
역시 난 대단해. 그래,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아, 그 뭐냐. 이런저런 일 때문에 불안하겠지만 낙심하지 말고 기운 내라고. 내가 언제 낙심했다고 그러는 거야?
야, 내 숨 까지 마. 네가 난데 뭘 속여? <laughs> 그렇지. <laughs> 꼭 거울 보고 있는 것 같다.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네가 하는 말이니까 믿어도 괜찮아. 진짜야? 아, 이, 이봐. 내가 메구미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렇게 자세하게 말해줄 수는 없어. 뭐, 날 믿으라고. 그럼 난 슬슬 갈래. 그래. 난지 넌지 모르겠는데, 아, 하여간 잘 가라. 그래, 너도. 좋아. 그럼 어디 기운 좀 내볼까?